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옥니 세트 돌진 좀비 곰부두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육 점 구 패치에서 드디어 돌진 곰부두 전용 무기와 액마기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 세공창하고, 어, 우르수아의 짓밟힌 인형이라는 아이템이 추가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 지옥니 세트의 육 세트 같은 경우도 공격력이 기존에 구천 퍼센트였는데 만 칠천오백 퍼센트로 증가가 되었기 때문에 얼마나 강력해졌는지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진 곰부두는 오리지널에서 부두술사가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세팅이었는데요. 그래서 더 애착이 가는 세팅입니다. 참고로 곰부두 세팅은 메이저 세팅이 아니기 때문에 초반에 사용하시다가 뭐 문두누구 세팅으로 갈아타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템을 보도록 할게요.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일단 지옥니 오 셋을 착용을 했고요. 크림슨 이 셋을 착용을 했습니다. 무게는 이 세공창을 착용을 했고요. 액마기는 우르수아의 짓밟힌 인형을 착용을 했습니다. 손목에는 라쿤바의 장식물을 착용을 했고요. 반지에는 공허의 반지, 그리고 나침도와 모험가의 서약을 착용을 했습니다. 전설보석 같은 경우는 고통받는 자의 파멸, 같은 자의 파멸, 그리고 제이의 복수를 착용을 했습니다.
지옥니 이 세트 같은 경우는 주기술, 산성구름, 불박지, 돌진좀비, 좀비들개, 덩치 망자의 소나기, 피라냐, 죽음의 벽에 적중당한 적이 괴사를 당해 십 초 동안 이동속도가 감소하고 매초 무기공격력의 삼천 퍼센트만큼 피해를 받습니다.
사 세트는 적에게 괴사를 일으킨 후 십 초 동안 받는 피해가 육십 퍼센트 감소를 하고요. 육 세트는 이제 죽음의 벽 시전 후 십오 초 동안 이제 돌진 좀비 공격력이 만 칠천오백 퍼센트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킬 중에 이 죽음의 벽을 꼭 착용을 해 주셔야 되고, 이 돌진 좀비도 꼭 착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죽음의 벽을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십오 초 동안 공격력이 만 칠천오백 퍼센트가 증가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림슨은 이제 이 세트 때 재사용 대기 시간과 자원 소모량이 이십 퍼센트 감소를 하고요. 삼 세트는 이제 재사용 대기 시간이 높을수록 공격력이 증가, 자원 소모량 감소 비율이 높을수록 받는 피해가 감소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곰부두에서 드디어 이제 전용 무기가 나온 게 이게 세공창인데요. 이제 돌진 좀비의 마나 소모량이 칠십오 퍼센트 감소를 하고요. 그 공격력이 일곱 배가 증가를 합니다. 오리지널 때는 이제 돌진 좀비곰이 이제 너무 마나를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많이 사용을 못했었어요. 그런 부분을 이제 좀 개선을 했고요. 액마기 같은 경우는 돌진 좀비의 공격력이 최대 백오십 퍼센트 증가를 하고요. 좀비곰 룬이 더 멀리 나가고 곰을 여덟 마리 불러냅니다. 그래서 이 돌진 좀비곰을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이렇게 나가게 되고, 만약에 이 액막이를 뺐을 경우에 아무래도 곰이 더 조금 나가게 되죠. 예전에 오리지널 때 이 좀비곰 같은 경우는 이제 벽 끝에서 이렇게 붙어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면 일렬로 나가는, 어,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이 액막이를 착용을 하니까 그런 효과가 좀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은 나네요. 똑같나?
맥튜브.
손목에는 이제 혼령수확의 중첩 일 회당 받는 모든 피해가 육 퍼센트 감소하는 라쿤바의 장식물을 착용을 했고요. 그래서 스킬 중에 이 혼령수확을 꼭 넣어서, 어, 생존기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나이암에 신성한 수확도를 착용을 했는데, 이 혼령수확이 최대 십 회가 중첩이 되기 때문에, 어, 받는 피해가 육십 퍼센트 감소를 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공허의 반지 같은 경우는 혼령 출몰 또는 메뚜기 떼에 영향을 받는 적에게 공격력이 최대 삼백 퍼센트 증가를 하기 때문에, 어, 스킬 중에 메뚜기 떼를 넣어줬고요. 이 메뚜기 떼를 사용을 하고 이 좀비곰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공격력이, 어, 삼백 퍼센트까지, 어, 증가가 되겠죠. 어, 손목과 목걸이에서 독으로 주는 피해를 맞춰줬고요. 그리고 머리와 신발 그리고 액막이에서 돌진 좀비로 주는 피해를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제감은 머리에서 다이아몬드 보석을 박아서 제감을 챙겨줬고요. 어깨나 뭐 반지 정도에서 이제 제감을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감을 챙겨주는 이유는 아무래도 부두술사가 몸빵이 약하기 때문에 이 훈련걸음을 쿨타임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이제 생존기에 사용하기 위해서 제감을 어느 정도 챙겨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감이 높을수록 이 크림슨 효과로 인해서 공격력까지 증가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광역 피해 같은 경우는 어깨와 손, 그리고 뭐 반지, 그리고 무기 정도에서, 어, 광역 피해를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위에서는 뭐 극확이나 극피해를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카나이암 보도록 하겠습니다. 혼령수확이 최대 십 회 중첩하는 신성한 수확도를 착용을 했고요. 주요 자원이 구십 퍼센트를 넘는 동안 모든 피해가 오십 퍼센트 감소하는 독수리 흉갑을 착용을 했습니다. 이 세공창 효과로 인해서 이 돌진 좀비를 사용을 해도 마나가 크게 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크림슨과 이 지옥니 모든 세트를, 어, 누르기 위해서 왕실권위 반지를 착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예에게 주는 피해 오십 퍼센트 증가하는 용광로를 착용을 했는데요. 여기서 좀 갈릴 것 같아요. 용광로를 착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제람의 손목 방어구를 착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제람의 손목 방어구 같은 경우는 이제 죽음의 벽의 공격력이 백 퍼센트 증가를 하고 재사용 대기 시간이 시작하기 전에 최대 세 번 죽음의 벽을 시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죽음의 벽을 세 번을 시전을 할 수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돌진 좀비가 이제 주 공격이기 때문에 이게 크게, 어, 영향을 줄 것 같진 않더라고요. 어차피 이 죽음의 벽은 뭐 세 번을 사용하든 두 번을 사용을 하든 한 번만 사용을 해도 이렇게 십오 초 동안 공격력이 증가를 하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조금 정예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어, 용광로를 착용을 했습니다.
어, 피라냐, 피라냐 회오리를 착용을 했고요. 죽음의 벽은 도개고리, 혼령걸음은 나들이, 그리고 혼령수확은 쇠약, 그리고 돌진 좀비는 좀비곰, 메뚜기 떼는 창궐을 착용을 했고요. 지속기술 같은 경우는 섬뜩한 향연, 불공정거래, 혼령그릇, 자신감의 의식을 착용을 했습니다.
그럼 운영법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운영법 같은 경우는 혼령걸음으로 이동을 해서 혼령수확으로 생존기를 챙겨주시고요. 이 피라냐로 이제 적을 모아주신 다음에 죽음의 벽을 사용을 하고 메뚜기 떼 사용 후 이제 돌진 좀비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메뚜기 떼 같은 경우는 이 공허의 반지 때문에 메뚜기 떼를 사용을 하고 이제 공격을 하게 되면 공격력이 삼백 퍼센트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 메뚜기 떼를 꼭 사용을 해주시고, 이동해서 혼령수확, 그리고 좀비벽, 메뚜기 떼, 피라냐로 모아주고 이렇게 좀비곰으로 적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백 단 정도에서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이동합니다. 이동해서 혼령수확, 좀비벽, 피라냐, 메뚜기 떼, 그 다음에 좀비 곰으로 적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동해서 혼령수확, 피라냐로 모아주고 좀비벽, 메뚜기 떼, 그 다음에 돌진 좀비곰, 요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생각보다 그렇게 세진 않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또 약한 것 같진 않거든요. 이게 만약에 칼대산의 절망이나 이런 것까지 같이 하면은 백십 단은 충분히 그냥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일단 정렙도 낮고 아이템도 너무 구려가지고 지금 완벽한 세팅이 아닌데도 백 단 정도는 좀 쉽게 깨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세팅의 단점은 조금 손이 많이 갑니다. 그런 것만 조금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원시원하게 잡네요. 근데 원래 지옥니 세트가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차라리 저는 기존 세팅보다 이 돌진 곰부두 세팅으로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지옥니 세트를 한다고 하면은. 뭐 나중에 제가 이제 지옥니 세트도 한번 올릴 건데 크게 이 돌진 곰부두랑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은. 부두술사에서 아마 가장 안 좋은 세트 아이템이 지옥니 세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곰부두 가자. 근데 예전에 오리진 할 때는 저도 맨 처음에 부두술사로 시작을 했었는데 부두술사는 다 이렇게 좀비곰이었습니다. 지금이야 아무도 안 하는 세팅이지만, 그래서 약간 부두술사를 하시는 분들은 이 돌진 좀비 곰부두에 대한 그 추억이 다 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사람들이 이게 꽤 약하다고 했는데 저는 막상 해보니까 그렇게 약한 것 같진 않거든요. 백단을 지금 보면은 그냥 무리 없이 돌아요. 뭐 칼대산을 작업을 한 것도 아닌데, 근데 만약에 여기서 칼대산 작업도 돼 있고 이제 아이템도 보면 다 일반 아이템인데 뭐 고대 아이템을 착용을 하면은 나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걸 운영을 하실 때 주의할 점으로 이 죽음의 벽을 계속 체크는 해 주셔야 돼요. 이게 풀려버리면 공격력이 확 낮아지기 때문에 항상 이 죽음의 벽은 신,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균열 수호자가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이제 균열 수호자를 잡았고, 오늘 이 시간에는 돌진 좀비곰 세팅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